오늘 함께 읽은 이 시편 39편은요, 여두둔을 따라 부른 노래다, 이렇게 머릿말이 나옵니다. 여두둔이 누구냐 궁금하시죠? 사람 이름이고요. 다윗이 세운 세 명의 찬양 인도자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시는 어떤 개인의 탄원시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찬양 인도자를 따라서 불렀던 회중들의 노래였습니다. 다시 말해서 저희들이 부를 노래다, 이 말씀입니다. 내용을 보면 다윗의 깊은 내면에서 나오는 탄식이에요. 뭐 때문에 탄식했을까요? 다윗이 어떤 죄에 넘어진 것 같고요. 이로 인해서 대적들에게 빌미를 제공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막 욕을 먹고 있는 상황이에요. 본문 8절에 보면 다윗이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나의 모든 죄에서 건지시며 우매한 자에게서 욕을 당하지 아니하게 하소서. 이 다윗의 심정이 11절에 잘 나타나 있어요. 한 나라의 왕으로서 그것도 가장 강력하고 태평한 태평성대를 이루었던 그 통치자로서 누렸던 영화가 있거든요. 근데 마치 좀벌레가 옷을 먹어버리는 것처럼 그 영화가 다 소멸되고 있는 것이다. 지금 이렇게 토로하고 있습니다. 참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자신의 죄 때문에 이러한 일들이 생겼다고 하니까 어디 가서 하소연할 데도 없었을 겁니다. 그리고 늘 그렇듯이 여러분, 안 좋은 소문은 훨씬 더 확대가 되는 법이죠. 부풀려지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온갖 비난을 들을 때 사실과 다른 말들이 많이 들렸을 거예요. 억울했을 거예요. 결국 극심한 스트레스 가운데 아마도 그는 건강까지 잃어버리게 된 것 같습니다. 그의 마지막 기도 내용이 이래요. 주는 나를 용서하사 내가 떠나 없어지기 전에 나의 건강을 회복시키소서, 이렇게 간구합니다. 여러분, 변명하고 싶은 마음이 컸을 것 같아요. 내가 잘못한 거는 맞지만 그때는 상황이 이러이러했다. 나도 사람인데 어쩔 수 없지 않냐. 부풀려지거나 왜곡된 비난을 들을 때는 또 좀 변명을 하고 싶었을 겁니다. 변명보다는 해명을 하고 싶었을 거예요. 사실로 인해서 욕먹는 것은 어쩔 수 없다 치더라도 사실이 아닌 걸로 이 정도까지 내가 욕을 먹어야 하나, 억울함은 정말 풀고 싶었을 거예요.
이게 우리의 자연스러운 본능입니다. 본성이에요. 무너져버린 자존심을 회복하고 싶은 발버둥이고요. 또 진실을 밝힘으로 나의 정당성을 증명하고 싶은 본성이 우리에게 다 있습니다. 근데 다윗은 오늘 본문에 보니까 아무런 변명도 해명도 하지 않습니다. 1절에 보니까 악인들과 비방자들 앞에서 자신의 입에 재갈을 물렸다 이렇게 고백해요. 속으로 삭히는 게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다윗은 자신의 마음이 답답한데 그것을 참 근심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내가 잠잠하여 선한 말도 하지 아니하니 나의 근심이 더 심하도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리고 이 근심은요, 이내 뜨거운 불이 되어서 마음을 사르는 듯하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뜨거워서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 불이 붙으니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여기까지 다윗의 상황을 잘 보십시오. 우리의 그것과 별로 차이가 나지가 않습니다. 우리도 정말 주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고 싶죠. 그렇지만 어쩔 수 없이 죄에 넘어집니다. 아니신 분 계신가요? 스스로에 대한 자괴감이 들죠. 반복해서 죄에 넘어지게 되면 내 자신이 참 한심하게 느껴집니다. 주님을 뵐 면목도 없어져요. 인간관계는 또 어떤가요? 이민사회 속에서 산다는 게 마치 정글에 들어와서 서바이벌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지 않으십니까? 내 부족함으로 blame을 받는 것도 쉽지 않은데 이유 없이 비난당할 때가 되게 많아요. 가장 가까운 사람들, 사랑하는 사람들끼리 서로 기대가 큰 만큼 실망도 커서요. 상처를 주고받는 일은 너무나 많습니다. 이렇게 자신의 한계에 직면할 때마다 자괴감이 들고 무력감이 듭니다. 그리고 여러 관계 속에서 오는 갈등 때문에 상처가 생겨요. 어디 가서 속마음을 털어놓고 싶은데 그럴 곳도 별로 없습니다. 이렇게 혼자 끙끙대다 보면 어떻게 되죠? 건강을 해쳐요. 지금 다윗이 그러한 상황이고 우리들의 삶도 또한 그러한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러분, 이게 인생이에요. 이게 삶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이런 인생 가운데 개입하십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을 깨닫게 하세요. 뭘 깨닫게 하셨죠? 나의 존재가 누구인지, 그리고 나의 인생이 죄송합니다. 방언을 써서 하벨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세요. 하벨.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제가 읽어드릴게요. 여호와여 나의 종말과 연한이 언제까지인지 알게 하사 내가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주께서 나의 날을 한 뼘 길이만큼 되게 하심에 나의 일생이 주 앞에는 없는 것 같사오니 사람은 그가 든든히 서 있는 때에도 진실로 모두가 허사뿐이니이다. 여기서 허사라고 이제 번역된 게 히브리어로 아벨, 하벨입니다. 어디 가장 많이 반복돼서 나오는 단어냐면 전도서에 많이 나옵니다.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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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할 때 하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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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벨 계속 그러는 거예요. 뜻이 뭐냐면 안개, 입김 이런 뜻입니다. 입김 불면 어떻게 되죠? 이제 막 날씨가 추워지고 있는데 후 불면 잠깐 보였다가 사라지는 것이 우리 인생이고 우리 삶이다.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뭘 또 깨닫게 하시냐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무력하고 연약한 존재인지 알게 하십니다. 아침에 피어났다 사라지는 안개 같은 자들임을. 해가 뜨면 그림자가 비치죠. 해가 지면 바로 사라지는 그림자라는 사실을 알게 해주세요. 아까 뭐라고 고백했냐면 이 땅에서 우리가 이 땅 영원한 줄 알고 열심히 일해서 재물을 모으지만 누가 그 재물을 쓰게 될지 우리는 알지 못한다. 이렇게 허무한 인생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 진리를 깨닫는 것이 바로 구원의 시작입니다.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죠? 첫 설교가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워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그러셨어요. 여기 회개가 뭐냐면 내가 습관적으로 짓는 이 죄들을 끊어버리는 것이 회개가 아니라요. 내가 그 연약함과 그 자괴감 속에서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깨닫고 주님 앞에 엎드리는 것입니다. 나에게 아무런 소망이 없고 나에게 아무런 능력도 없고 나에게 아무것도, 나는 아무것도 아님을 우리가 진심으로 주님 앞에서 고백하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가 뭘 할 수 있죠? 이 고백을 할 수 있어요. 본문 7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이 소망, 이 고백이 터져나오지 않는 이유는 그래도 내 자신에게 어떤 일말의 가능성이라도 있지 않을까, 어떤 소망이 남아있지 않을까 하는 회개치 않은 마음 때문입니다.
나의 죄 때문에, 사람들과의 관계 때문에, 그리고 너무 내가 힘든데 이로 인해서 극심한 스트레스에 시달리고 또 건강도 잃었는데 하나님은 이 모든 일들을 통해서 당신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십니다. 마음속에 불타오르는 그 불을 기도로 바꿔주세요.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주님, 나의 모든 죄에서 나를 건져주옵소서. 내가 얼마나 연약하고 무능한 자인지 깨닫게 하셔서 주님만 의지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기도를 하게 하세요. 본문 12절과 13절에 나오는 다윗의 기도를 함께 봉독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나의 기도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소서. 내가 눈물을 흘릴 때에 잠잠하지 마옵소서. 나는 주와 함께 있는 나그네이며 나의 모든 조상들처럼 떠도나이다. 주는 나를 용서하사 내가 떠나 없어지기 전에 나의 건강을 회복시키소서. 아멘. 여기 아주 눈에 띄는 단어가 나오죠. 우리의 정체성이 뭐라고요? 나그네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세요. 주님과 함께 걷는 나그네. 멋있지 않으세요? 이 말은 우리 본향이 이곳이 아니란 얘기입니다. 우리 본향이 따로 있다는 말씀이에요. 어디죠? 우리 주님 계신 곳이에요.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하면 죽어서 가는 큰 대궐이 있는 집 상상하시지 마시고 우리 주님의 품속이 하나님 나라입니다. 믿으십니까? 지금 다윗이 이 고백하는 거예요. 나는 이 세상 시민이 아닙니다. 주님과 함께 걷는 하나님 나라의 순례자입니다. 여러분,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 세상에 살지만 이 세상에 속한 사람들이 아니에요. 성경은 분명히 우리의 정체성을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다. 너희들은 하나님의 자녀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사는 것은 우리가 주님의 손을 꼭 잡고 순례자의 길을 걷는 것이다. 이렇게 지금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은 짧습니다. 영원을 살아갈 우리들이 이 짧은 인생 속에 소망을 두고요. 그런데 그 소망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고통하며 신음하며 살기에는 너무 억울하고 허무합니다. 하나님 뜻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진정으로 주시고자 하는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영생입니다. 생명이에요. 영생이 뭐죠? 영원히 주님을 알아가며 주님과의 사랑의 교제를 나누며 그분과 연합하는 것이 영생이에요.
성경에 이렇게 얘기하죠. 죄의 삯은 사망이요. 우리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주신 선물은 뭐냐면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저와 여러분에게 이 영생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만 하시지 않았어요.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성경에 뭐라고 나오냐면 독생하신 독생자를 십자가에 달아 죽이기를 기뻐하셨다 그래요. 수많은 아들들과 딸들을 얻으시니까요. 성경 제일 유명한 말씀이죠. 암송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제일 중요한 키워드 하나 딱 고르세요. 제일 유명한 말씀이거든요. 성경에서 제일 유명한 말씀 하나 꼽으라 그러면 아마 1등으로 꼽힐 겁니다. 근데 제일 유명한 구절에서 제일 중요한 키워드 하나 꼽으시면 뭘 꼽으실래요? 예, 저한테 한번 들으셨을 거예요. <laughs> 예, 저는 주저없이 영생을 꼽습니다. 영생. 하나님의 목적이었어요. 창조의 목적이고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신 목적이 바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셔서 영원히 당신과 하나 되게 하시는 영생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죽어서 영생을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여기서 그 영생을 누리기를 원하세요. 죽어서 가는 하늘나라가 아니라 지금 여기서 당신과의 친밀한 교제를 통해서 영생을 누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다윗의 마지막 기도를 한번 보십시오. 인생은 안개요, 한순간 사라질 입김뿐인데 뭘 간구하죠? 건강을 회복시켜달라고 지금 구하고 있어요. 물론 육신의 건강만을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육신의 건강을 포함해서 하나님과의 그 친밀한 관계를 회복시켜달라, 어떤 영적인 건강까지 다 얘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 주는 나를 용서하사 내가 떠나 없어지기 전에 나의 건강을 회복시키소서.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통찰입니다. 다윗은 우리 인생이 하베림을 얘기하면서도 허무주의로 빠지지 않았습니다. 인생이 온통 고통과 괴로움뿐이라는 사실을 얘기하고, 그러니 나를 좀 빨리 데려가 주시옵소서 하고 빨리 죽여달라고 구하지 않았어요.
대신 자신의 삶 속에서 육신의 건강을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켜 달라고 기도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지금 다 자기가 있는 그 자리에서 영생을 누리게 해달라고 지금 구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이 기도를 기뻐하십니다. 힘들다고 아프다고 아주 빨리 데려가 주세요 하고 기도하는 것보다 주님, 저에게 이런 고통의 시간, 시련의 시간을 허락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렇지만 주님의 그 선하심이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나를 연단하고 단련하고 계심을 내가 믿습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회복시켜 주옵소서. 그래, 이 나그네 길, 나에게 주어진 남은 나그네 길을 주님 손 꼭 붙들고 건강하게 기쁘게 걸어갈 수 있게 하소서. 이 기도를 듣기를 원하세요. 우리는 자꾸 힘들 때마다 뭘 물어보죠? 왜 물어봐요. 왜 자꾸 저에게 이런 시련을 주십니까? 왜 제가 뭔 잘못을 했길래 이런 질병을 주십니까? 그 이유를 묻지만 잘 보세요. 그 이유를 대답해 주신 적이 없어요. 대신 뭐 하시죠? 그 힘든 자리, 고통의 자리, 아픔의 자리에 오셔서 함께 하십니다. 그분의 선하심으로 그 모든 어려움과 고통까지도 최선을 이끌어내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세요. 이 시간 우리 함께 또 찬양하고 기도할 텐데 이 좋으신 주님을 믿음으로 우리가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다윗처럼 우리 마음을 주님 앞에 털어놓고 그분의 이름을 불렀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분의 긍휼하심을 입는 시간을 우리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하시면 좋아요. 주님, 저는 다른 소망이 이제 없습니다. 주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이십니다. 이 땅에 오직 주님밖에 없사오니 주님이 나를 회복시켜 주시고 나에게 주어진 삶을 이끌어 주옵소서. 주님과 걷게 하여 주옵소서.